십일 년 동안 수많은 연애고자들을 매력남으로 바꿔준 대한민국 넘버원 미건티비야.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잖아? 그렇게 잘해주고도 왜 차일 수밖에 없었는지, 왜 호구오빠 삼 번으로 끝났는지 깨달을 수가 있을 거야. 평범녀한테도 차이는 인생에서 벗어나 엘프녀가 내 옆에서 머리를 말리는 그 짜릿함을 분명히 느낄 수가 있어. 영상 중간에 숨겨놓은 팁들은 과거의 나에게, 그리고 현재의 너에게 보내는 선물이니까 잊지 말고 주머니 속에 잘 넣어가라고. 알겠어? 천구백구십오 년 신경생리학회지에 이런 논문 내용이 실렸어. 실험 대상자를 크게 네 그룹으로 분리를 하고 오 일 동안 피아노를 배우게 했거든. 일 그룹은 오 일 동안 매일 두 시간씩 악보를 보면서 지시사항대로 제대로 연습을 했고, 이 그룹은 자기 마음대로 두 시간씩 피아노를 쳤어. 그리고 삼 그룹은 피아노를 치지 않고 일 그룹의 연습 과정을 관찰하면서 배우게 했어. 마지막 사 그룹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결과가 되게 흥미롭다고. 전문가들에게 제대로 배우면서 연습한 일 그룹과 실제로 피아노는 치지 않았지만 그 장면을 지켜본 삼 그룹의 결과가 비슷했다는 거야. 반면에 자기 맘대로 피아노를 쳤던 이 그룹과 사 그룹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지. 첫 번째, 실제로 경험하지 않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발달한다. 두 번째, 올바른 방법으로 배우지 않으면 시간 낭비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여자를 꼬시기 위한 삼 단계가 뭔지 알아? 일 단계, 여자에게 남자로서의 매력, 긴장감이나 설렘을 만든다. 이 단계, 여자와 가까워지면서 인간적인 매력, 편안함이나 신뢰감을 쌓는다. 세 번째, 스킨십을 이용해서 육체적으로 여자를 유혹한다. 반면에 이제 열 명 중에 아홉 명의 남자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 첫 번째 단계를 건너뛰고 여자한테 잘해주고 또 잘해주면서 여자를 꼬시려고 그래. 유혹의 단계를 아예 몰랐다거나 무조건 잘해주면 여자를 만날 수 있다고 이제 세뇌를 당했거나, 아니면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바뀌려고 노력하기 귀찮았던 거지. 잘난 척하면서 말하지만 사실 나도 똑같았어. 열 번 시도해서 열 번 전부 다 실패했으면 여자한테 잘해주지 않았을 거야. 근데 어쩌다 한 번, 두 번 뭐 잘 돼서 막 사귀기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유일한 답인 줄 알고 예쁘면 그 전보다 더 더 더 잘해줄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냥 난 최선을 다했다고. 방법을 몰랐을 뿐이지. 우린 놓치고 있었던 거야. 나를 처음부터 마음에 들어 하잖아? 그럼 일 단계는 그냥 통과해도 된다는 사실이야. 잘해주는 것만으로도 여자랑 사귈 수도 있다는 거지. 하지만 여자가 예쁘면 예쁠수록, 급이 높을수록 달라진다는 거야. 첫눈에 반하지 않았으니까 내 매력을 보여줘야 된다고. 근데 우리는 반대로 했다는 거지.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알아? 이 단계에서 플러스가 되는 행동이 오히려 일 단계에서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야. 여자가 나한테 반한 상태라면 내가 일 분 만에 답장하고 집에 데려다주고 비싼 선물을 사주는 게 플러스가 돼. 근데 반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 매력 점수를 깎아먹고 있었다는 거지. 이 원리를 모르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들이 헛발질만 계속 해대면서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를 보면 어때? 일 단계는 프리패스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역시 외모가 답이구나. 이렇게 잘못된 결론에 도달하는 거야.
내가 재밌는 사실 말해줄까? 나한테 배우러 오는 친구들 중에 진짜 잘생긴 애들이 많아. 걔네들은 뭐가 불만인지 알아? 마음에 안 드는 여자애들은 쉽게 꼬실 수가 있는데 진짜 마음에 드는 여자는 꼬시기 어렵다는 거야. 왜? 일 단계를 거쳐야 되니까. 프리패스권이 통하지 않으니까. 걔네들도 똑같다니까. 생각을 해봐. 뚱뚱하고 못생긴 여자애가 하루 종일 나한테 막 카톡을 보내. 커피 마시라고 기프티콘 보내주고 오빠 잘생겼다고 막 칭찬도 해줘. 그래, 물론 고맙지. 근데 고맙다고 사귈 순 없는 거잖아. 근데 그 여자애가 만약에 키가 백칠십에 몸매는 뭐 비키니 모델에 얼굴은 아이돌처럼 그렇게 생겼다고 가정을 해봐. 당연히 그냥 이렇게 끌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 여자와 남자는 달라. 남자는 여자 외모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중요하지만 여자는 외모도 중요해. 근데 본능적으로 이걸 판단한다고. 그게 뭐야? 바로 미래에 성공할 수 있는 남자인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통장 잔고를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남자가 우두머리 기질이 있는지, 또 말은 얼마나 잘하는지, 나에게 휘둘리지 않는지, 다른 여자들에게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본능적으로 확인하게 되는 거야. 우리는 이걸 소위 매력이라고 부르는 거야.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절대 아니야. 외모는 여러 조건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거지. 내 과거 얘기를 해줄게. 내가 이제 예전에 신사의 바운드라는 클럽에 놀러 갔었는데 앞에 있는 여자애한테 말을 걸었어. 근데 존나 없는 거야. 보통 남자라면 저 나쁜 사람 아니라고 같이 재밌게 놀아요 이러면서 잘 보이려고 노력을 했겠지? 근데 나 어떻게 했을까? 그 여자애가 쫑알쫑알 뭐라고 하는데 이제 짜증이 나는 거지. 근데 마침 뒤에 더 섹시한 여자가 있더라고. 굳이 이렇게 얽매일 필요가 없잖아. 바로 뒤에 가서 더 섹시한 여자애한테 말을 걸었어. 어떻게 됐을까? 먼저 말 건 여자의 표정이 이제 썩은 표정으로 바뀌더라고. 그러니까 두 번째 여자애가 나한테 오빠랑 얘기하던 여자분 표정이 지금 개썩었다고. 그래서 아까 같이 놀았는데 내가 너한테 말 걸어서 지금 쟤 개빡친 것 같으니까 어? 빨리 도망가자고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좋아서 죽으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바로 여자의 본능을 건드리는 남자의 매력이잖아. 나한테 특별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보통 남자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한 행동이니까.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여자랑 놀고 있는데 내 친구가 첫 번째 여자애랑 친구를 데리고 온 거야. 나를 보더니 내 친구한테 나 저 오빠랑 놀고 싶다고, 저 오빠 데리고 안 오면 자기 친구 데리고 갈 거라고 막 협박을 했대. 그래서 여자애 두 명이서 나를 두고 이렇게 막 기싸움을 한 적이 있었다니까. 내가 누구를 선택했는지는 너네들이 뭐 알아서 상상을 하면 되고, 알아. 이런 말 해봤자 평범한 남자들은 꿈꾸셨나요? 소설 쓰지 마세요 이렇게 댓글을 달겠지? 그렇다고 해서 있던 일 없었다고 할 순 없잖아. 하지만 내 인생에서 이런 일들이 뭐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거지. 어? 이해해. 십오 년 전 나였어도 믿지 않았을 테니까. 아, 이건 분명히 소설이야. 어, 이러고 살았겠지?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세계에서 불가능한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미안하지만 나의 세상은 달라. 어, 나도 과거에 똑같았어. 이십 대 초반에 여자친구한테 차이고 달라지고 싶었다고. 여자랑 놀고 싶어서 홍대에 갔는데 말 한마디 거는 게 뭐가 그렇게 무서웠는지 다섯 시간 동안 걷기만 하다가 온 적도 많았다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냥 머릿속으로 연습을 했어. 뭐라고 말을 걸었으면 더 좋았을까? 어떻게 대답을 하면 더 좋았을까? 이런 상상을 맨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괜찮은 말이 내 입에서 튀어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올바른 방향으로 배우고 있다면 상상 속으로 연습을 해도 발전한다는 거야. 내 깨달음과 경험들이 너희의 연애지능을 올려줄 거라고.
강의? 안 들어도 돼. 왜? 어차피 지금도 그냥 잘 돼. 어, 근데 꼭 하고 싶은 말은 최소한 유튜브로 연애 강의를 시작한 사짜들, 경력과 실력은 없으면서 마케팅으로 유혹하는 약팔이들은 너희들이 꼭 구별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첫 번째 시도에서 실패하면 그냥 포기하는 남자들이 대부분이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매력이 마법은 아니야. 하지만 마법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건 분명해. 내가 바로 그 증인이거든. 이천십 년이었나? 홀릭이라는 클럽에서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 어, 그 안에 모든 여자들한테 차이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집에 갔단 말이야. 어, 그렇게 찌질했던 나도 변했잖아. 나보다 잘난 너희들은 당연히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지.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내일이 바뀌길 기대하는 건 뭐야? 정신병 초기 증세다.